오늘 아이템을 저희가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템 가져오시죠.
그래.
어머, 백대리 식탁보를 자른 옷을 입었던 거네.
우와.
우리
똑같네.
어.
똑같아. 옷이 똑같아.
뭐야.
자, 그럼 뭐 오늘 제품을 예.
곤드레.
만들에
곤드레구나.
아, 곤드레.
잠깐만.
나는
어?
나물이네, 나물?
취해버렸어.
나물인데? 맞지?
나물이네.
어?
곤드레 하니까 보기 나물 같은데?
그래.
우와!
울릉도 부지깽이?
땡!
거기가 원산지입니다.
그 밥에 그 나물?
팥 심은데 콩 나고 콩 심은데 팥 난다.
뭔 소리야? 자, 하나, 둘, 셋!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땅콩나물 장아찌. 야, 이거 처음 들어본다,
우와.
신기하네.
이게 뭐야?
이거.
정말 신기한 게 굉장히 굵게 나오거든요?
땅콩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돌대.
심지어.
이제는 생채나 식품으로 많이 섭취를 하고 있어요.
거짓말하지 마요.
오.
그럼 실제 보여주던가.
아, 실제로
우와, 나 이건 처음 본다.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게 뭐야?
어머머머머.
야, 나 6시 내 고향 5년 했을 때 이건 처음 보는데?
그러니까요.
오, 신기하네.
야, 본드로 붙인 거 아니지?
이렇게 나와요.
대가리가 되게 특이하네.
향 맡아보세요.
이게.
대가리.
그러니까 땅콩 맛.
한번 맡아보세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
예?
아, 은지야, 갑자기.
<laughs> 식감이 어때요?
야, 갑자기.
너무 상큼하고 아삭해요.
아삭아삭하고.
그런데 밑에는 인삼맛, 여기는 콩나물, 여기는 땅콩맛 그대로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항산화 물질 레스베라트롤의 함유량이 세계 10대 건강식품으로 꼽힌 적포도의 함유량보다 땅콩나물이 훨씬 많아요.
네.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그렇죠.
인삼까지 있어요. 인삼맛.
맞아,
예.
맞아요.
인삼맛도 나.
그럼.
예, 홍삼 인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함량이 홍삼의 6배 이상입니다.
야.
이야, 이거 대박입니다.
예.
어머, 그리고 여기서 음악도 나온대요?
이게 왜냐면은 이게 바로 멜론이에요.
뭐라고요? <laughs> 항암 효과, 세포 재생 효과, 노화 방지, 심장병, 당뇨병 예방, 피로와 숙취 해소, 전립선과 갱년기 질환 예방, 다이어트, 피부 보습.
어? 남자들이 이제 40대 넘어가면 50대 중반 정도 되면 전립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
지금 자기 어때?
오줌이 안 나와요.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여, 빨리 먹여.
사장님 잠깐 모셔볼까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
마스크 벗으셔도 돼요.
네, 사장님.
마스크 벗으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숙취해소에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
아,
왜냐면 이미 우리 국내 대학교에서 연구한 데 숙취 해소 기능이 강하다는 결론이 나왔어요.
이거 콩나물보다도 훨씬 좋죠.
예, 아스파라긴 함량이 8배나 되거든요.
요거 말고도 다른 제품들이 더 있습니다.
진짜요?
아, 그래요?
땅콩나물 김치, 장아찌, 피클.
우와! 와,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입맛 떨어질 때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와.
이렇게 유명한 제품인데, 야, 저 장사가 엄청 잘 되긴 하겠네요, 그래도.
아, 근데 이게 홍보, 우리 뭐 소상공인들이 홍보 능력이 없고 뭐 여러 가지 뭐, 예, 여건이 안 되니까.
그렇죠.
아유,
하지만 저희는 신용보증기금 재단, 소상공인진흥공단, 예, 그 다음에 우리 중진공에서 많은 지원을 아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그 정부의 그 호소에 따라 일자리 창출도 하고,
네. 네.
예, 예.
세금도 많이 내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좋다, 좋다.
잘 오셨습니다. 예, 저희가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자, 그럼 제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파이팅!
오케이, 백대리. 아, 수고했어.
아유, 사장님, 예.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반찬 다른 거 필요 없지 뭐. 땅콩나물 장아찌, 땅콩나물 김치, 땅콩나물 피클.
김치요?
응. 먹어봐. 장아찌. 땅콩을 콩나물처럼 키우면 이렇게 난다니까?
이게 또 참 이게 또 반찬이 되네.
신기하지? 야, 밥도둑이네, 밥도둑. 맛있다.